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거의 다 왔지만 아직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소띠분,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곳을 선택하면 후회 없습니다. 호랑이띠분, 계획은 원대하나 그에 비해 행동이 저하됩니다. 차라리 때를 기다리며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면 멀지 않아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토끼띠분, 사람으로 인해 성사되고 성공하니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함께 도모한다면 명예, 재물 등 성공적인 결실을 맺습니다. 용띠분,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으나 얼마 가지 않아 저절로 해결됩니다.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레 상황이 풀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뱀띠분, 꾸준한 노력으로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분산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집중, 집중적으로 하는 편이 좋습니다. 말띠분, 능력은 좋지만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깁니다. 양띠분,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곤경에서 점차 빠져나옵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분, 지금은 곤궁한 상황이나 이내 사람들의 도움으로 번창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분명한 보답과 결실이 있습니다. 닭띠분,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마음이 편치 않고 만족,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심리적인 안정만 도모한다면 원하는 결실은 이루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개띠분, 깜짝 놀랄만한 일이 생겨 난처해집니다. 물건을 도난당하거나 직책을 잃는 등의 위기에 처합니다. 최대한 언행을 삼가하며 조심하셔야 합니다.
돼지띠분, 어려운 상황으로 확실한 해결책도 보이지 않습니다. 차라리 포기하거나 쉬는 편이 낫지만 선택에 신중을 기한다면 나쁜 일은 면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